아빠, 바나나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는데 키위도 있어.
음, 맞아. 근데 이거는 엄마하고 아빠 거야.
왜?
이한이는 아까 오렌지 주스 먹었잖아.
싫어, 나 안 먹었다고.
이한이가 이거 왜 먹어야 돼?
몰라.
모르지. 모르면 못 먹어. 이한이가 왜 먹어야 되는지 얘기해줘. 어,
내가 점심 안 먹어서. 점심 안 먹어서 이거 먹으려고.
어. 정말? 그럼 이한이 집에 가서 밥으로 점심 먹는 건 어때? 왜? 왜 이걸 먹어야 돼?
몰라. 아니. 이거.
어.
이 빵을 먹으면 입이 예쁜 사과처럼 돼.
허위 광고 아니야, 너?
아빠, 이 빵을 먹으면 예쁘게 사과처럼 된대.
정말?
응.
알았어. 믿어줄게. 그럼 먹어볼까?
네. 카카.